키보드 시장에서 상당한 입소문을 탄 키보드 SPM사의 PL87W 몽돌 키보드입니다. 조약돌 타건음으로 지금도 인기가 상당한데요. 독거미 키보드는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좀 더 아시는 분들은 레이니 7호도 들어보셨을 텐데 독거미와 레이니 사이에서 조약돌 타건음으로 자기 자리를 잘 찾은 친구죠. 지금 보시는 블랙 컬러와 깔끔한 화이트 그리고 베이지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그러고 보니 색상이 오히려 레이저스럽기도 하네요. 키보드 배열은 TLK라고 하는 tenkeyless 배열이고요. 자, 구성품 보시면 요새 키보드들은 이렇게 깔끔합니다. 설명서, 키보드 커버, 케이블, 그리고 키캡과 스위치 집게, 여분의 스위치가 있고요. 말씀드렸던 세 종류 색상에서 포인트가 되는 키캡은 이렇게 한 가지 색으로 맞출 수 있게 여분의 키캡도 들어있어요. 방향키 위쪽에는 인디케이터 역할도 하는 LED바가 있는데요. 연결이나 배터리 상태에 따라 색이 바뀌기도 하고 깜빡깜빡합니다. 하판에는 크게 특별한 점 없이 무난하게 되어 있고 양쪽 높이 조절 레버는 하나, 2단계로 조절 가능하네요. 그리고 왼쪽 레버 안에 동글이 보관되는데 무게는 스펙상 967g, 실제 943g입니다. 위쪽으로 USB-C 유선 연결 포트, 윈도우와 맥 전환 스위치, 그리고 전원과 연결 스위치가 있고요. 모서리 부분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마감 잘 되어 있는데 이렇게 보면 잘 모르는데 모서리 둘러서 LED가 꽤나 화려하네요. 키캡 높이는 체리 profile, PBT 재질의 이중사출 구조로 제작되었고요. 거칠지 않고 약간 매끄러운 느낌이에요. 이렇게 보니까 색상은 참 잘 뽑은 것 같네요. 자, 키캡을 뽑아보면 여기 초록색 스위치가 바로 몽돌이라 제품명에도 몽돌이 들어간 건데요. 덕분에 조약돌 소리가 잘 표현되는 것 같습니다. 스위치를 잡아주는 보강판은 이 가격대에서 무난하게 들어가는 폴리카보네이트 재질의 PC 보강판이고요. 정방향 hot swap 기판과 LED는 아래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흡음재도 잘 들어가 있고 flex cut이 되어 있어서 안쪽은 생각보다는 무난한 빌드 퀄리티라고 할 수 있겠어요. stabil도 밸런스 있게 잘 잡혀 있어서 전반적으로 보여지는 퀄리티도 그렇고 기본에 아주 충실한 키보드라고 봐도 좋겠습니다. 바로 타건해보고 소리도 들어보실 건데 독거미 F87과 레이니 7호와도 함께 비교해서 짧게 짧게 들어보실게요. 와, 이거 소문보다 괜찮은데요? 독거미와는 다르게 레이니 쪽에 가까운 맑은 조약돌 느낌인데 받아주는 탄성이나 쫀득함이 확실히 좋네요. 독거미 도각도각 물론 좋은데 타건음 취향이 좀 더 또각또각 취향이셨다면 이 친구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물론 레이니 7호처럼 완성형까지는 아니긴 한데 정발 가격 대비 절반 가격이라서 가성비로 보면 상당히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물론 출시한 지 좀 돼서 풀 배열인 PL108W 아라 모델이 출시했고 요새는 자석축이다 알루미늄이다 많은 키보드들이 있지만 그만큼 가격대가 올라가거든요. 지금도 5만원 전후의 가격을 유지하고 이 정도 퀄리티라면 또각또각하는 tenkeyless 찾으시는 분 누구에게나 후보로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계식 키보드도 이제 어느 정도 상향 평준화도 되었고 특별한 장점과 감성적인 부분으로 고르시면 되는데 확실히 이 키보드는 특장점을 가지고 있는 키보드라고 해도 좋겠네요. 타건음 들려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